Hola, ¿cómo estás? Estoy bien. 자, 오늘 삼십삼 강 시즌 사의 삼 일차. 음, 오늘도 역시 과거형에 대해서 알, 알아보겠습니다. 삼 일차는 칠십일 번부터 팔십 번이 되겠죠? 자, 칠십일 번. Hacer ejercicio. Hacer은 이제 do죠, do. 음, ejercicio는 이제 운동. 운동을 하다. Hacercicio. 근데 일 인칭은 hago예요. 약간 불규칙이죠. 일 인칭. 원래는 hago, hago라고 해야 될 것 같지만 이게 hacer, hacer에서 hago로 이제 바뀌고 일 인칭은 hago고 이 인칭은 haces, 삼 인칭은 hace. 그래서 일 인칭만 약간 다른 C가 아닌 G를 쓴다. 그래서 어, hago, haces, hace. 어, 현재형이죠, 이거는. 자, 칠십삼 번. Haces yoga. 어, 이건 너, 어, 이 인칭에 대해서 haces. 너 요가 하니? No hago yoga. 음, 아니, 나는 요가 하지 않아. 어, hago 역시 일 인칭. 내가 대답하는 거니까. 도엽 hace badmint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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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ace니까 이거 삼 인칭이죠. 그래서 도엽은 él, 어, he에 해당하니까 he 영어로. 그래서 hace badminton. 도엽이는 배드민턴을 한다. 자, 계속해서 칠십육 번. Hiciste. H는 이제 묵음이라고 했죠, 스페인어에서는. 그래서 hiciste, hiciste badminton. 너 배드민턴 했니? 음, 과거형이죠. 그래서 hacer의 이제 현재형은 hago, 그 다음에 haces, hace인데, 이제 과거형은, 과거형은 이제 일 인칭에서는 hice, 이 인칭은 hiciste, 삼 인칭은 어, hizo. 약간 불규칙이에요, 이게.
어, 왜냐면 hice, hiciste 다 어, 쌍시옷 발음이죠. 근데 이게 만약에 어, C로 쓰면은 이 스페인에서는 에나 E가 올 때는 세로 발음하지만 이 C 다음에 O가 올 때는 꼬로 발음해요. 그러면 이게 발음이 갑자기 hice, hiciste, hizo라고 해야 되는데 이꼬가 되죠. 어, 마치 일본어처럼. 그래서 이것을 어, 예외적으로 어, C 대신에 Z를 씁니다. zeta라고 하죠. 음, 스페인에서는. 그래서 zeta를 써서 hizo. 그러면 얘도 쌍시옷 발음이 되죠. 그래서 hice, hiciste, hizo 이렇게 일관성 어, 패턴을 유지하기 위해서 C 대신에 Z, zeta를 쓴다. 그래서 음, 여기서는 지금 이 인칭이죠. 음, 너 배드민턴 했니? 음. 일단 hice ejercicio. 음, 이건 일 인칭이죠. 아까 일 인칭 hice, 이 인칭 hiciste, 삼 인칭 hizo. 그래서 나는 배드민턴 했, 아, 나는 운동했어. 이거 운동이죠. Ejercicio. Hizo. 이게 이제 삼 인칭이죠. 어, 삼 인칭인데 C 대신에 zeta, 아, Z를 쓴다. 그래서 hizo yoga 윤주, 어, 윤주는 어, hizo yoga, 어, 요가 했니? 과거요. No. 혜진 no hizo ejercicio. 혜진은 이거 ella 삼 인칭이죠. 삼 인칭이기 때문에 역시 hizo를 쓰죠. 그래서 혜진이는 운동을 하지 않았어. 과거요. 자, 그 다음 팔십 번. 자, 윤주 habló español. 윤주는 스페인어를 말했니? 아, 말했다. 윤주는 스페인어를 말했다. 이거 hablar. 자, 일 인칭은 어, 과거요. Hablar, lar, ar 동사니까 hablé. 이 인칭은 hablaste. 삼 인칭은 habló. 어, 이렇게 됐죠. Ar 동사는 그냥 바로 o만 붙는다겠죠. 근데 comer 같은 경우에는 comí, comiste, comió 이렇게 온다겠죠. 그래서 어, er 동사는 ir 동사는 어, I가 붙고 o가 붙고 ar 동사는 이제 바로 o만 붙는다고 했죠. 그래서 윤주 habló español. 윤주는 스페인어를 말했다. 자, 오늘 배운 거 열 개 다시 한번 복습해 봅시다. 칠십일 번부터.
Hacer ejercicio. 현재형이죠. Hacer는 운동을 한다. Hago yoga. 아, 나는 운동을 한다. 일 인칭. Haces yoga 이 인칭. 너 요가 하니? 현재형이죠. No hago yoga. 아니, 나는 요가 안 해. 아, 역시 현재형. 도엽 hace badminton. 도엽이는 배드민턴을 한다. 다음 칠십육 번. Hiciste badminton? 어, hiciste. 이거는 hacer의 과거형 이 인칭. 어, 너 배드민턴 했니? Hice ejercicio. 이거는 일 인칭. 나는 운동했어. Hizo yoga 윤주? 어, 윤주는 요가를 했니? 어, 윤주가 앞으로 와도 돼요. 윤주 hizo yoga? 이렇게 끝에를 올려주면 돼요. 의문문은. 윤주 hizo yoga 해도 되고 hizo yoga 윤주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윤주는 앞에 올 수도 있고 뒤에 올 수도 있고. No 혜진 no hizo ejercicio. 어, 아니, 혜진은 어, 운동을 하지 않았어. 어, 역시 과거형 hizo. 윤주 habló español. 윤주는 스페인어를 말했다. 아, 역시 삼 인칭 과거형이죠. 자, 그럼 팔십 개 랜덤으로 섞어봅시다. 자, 여기서부터 해볼까요? 학교에서 오후 다섯 시에 나갔어요. 음, 과거형이죠. Salí de la escuela a las cinco de la tarde. 나, 아, 일 인칭이니까 salí de la escuela a las cinco de la tarde. 그는 잘생겼어. Eres guapo. 윤주는 스페인어를 말했다. 과거형. 윤주 habló español. 윤주 habló español. 이게 의문문이 아니기 때문에 이때는 반드시 주어가 맨 앞에 와야 돼요. 의문문일 때는 앞에 와도 되고 뒤에 와도 되지만. 어떻게 스페인어 공부하는지 아니? 이 인칭. ¿Sabes cómo estudias, estudia español? Estudiar. 어. ¿Sabes cómo estudiar español? 그 컵은 작다. El vaso es pequeño. El vaso es pequeño. 어떻게 스페인어 공부하는지 아니? 또, 조금 전에 한 거 똑같, 똑같으니까 어, 넘어갈게요. 중복되니까. 어, ¿Sabes cómo estudiar español? 이렇게 하면 되겠죠. 컵들은 크다. 복수형.
Los vasos son grande. 아, 이 그 컵은 할 땐 el, 그리고 컵들은 할 땐 el의 복수형, el의 복수형은 los. 그 다음에 la, 여성 명사의 복수형은 las. 근데 컵은 남성 명사예요. El vaso. 오로 끝나면 보통 남성 명사예요. 그래서 어, los vasos son grande. Grande 우리 그 스타벅스의 큰 컵, great, 음, 거대하다 이런 뜻이에요. 스타벅스에 가면 tall이 있고 grande가 있죠. 어. 그래서 tall도 사실은 크다라는 뜻이지만 그란, grande는 이제 거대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tall보다는 grande가 더 크죠. 그래서 tall이 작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사실은 크다라는 뜻인데 grande가 워낙 더 거대하다라는 뜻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작은 컵이 tall이 된 거예요. 그 다음 뭐 veinte, 어, veinte가 있고 그 다음에 treinta, 아, 이렇게 돼 있죠. 그 컵이 이제 grande보다 더 큰 게 veinte, veinte보다 더 큰 게 treinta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사실은 이제 스페인어랑 비슷하지만 스페인어는 아니고 이탈리아어, 음, 스페인어랑 이탈리아어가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탈리아어에서 유래된 거예요. 그래서 tall이 가장 작은 거고 작은 컵, 이거보다 더 큰 컵이 grande고 grande보다 이제 더 큰 게 veinte. Veinte는 사실은 어, veinte죠, 스페인어는. Veinte. 그 다음에 스페인어로 삼십은 treinta. 이탈리아어도 비슷해요. Veinte 대신에 veinti, 어, treinta 스페인어, treinta 삼십이죠. Veinte는 이십이고, 어, treinta는 이제 삼십 이탈리아어로. 그래서 원래 음료를 담는 컵은 grande가 제일 크지만 이십이라는 건 음료를 넘어난, 넘어간 훨씬 큰 컵이에요. 이십 온스라는 어떤 단위. 그 다음 삼십 온스는 더 큰, 어, 마치 이제, 어, 우유, 뭐 소 젖을 짤 때 받는 그 큰 통처럼 아주 큰 통이 이제 이십, 삼십, 어, 이렇게 유래됐대요. 그래서 어, tall, grande, grande보다 더 큰 게 veinte, 더 큰 거는 treinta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어, 이게 스페인어랑 비슷한 이탈리아어에서 유래됐는데 tall이 사실은 작은 컵이 아니라 크다인데 grande가 워낙 거대하다라는 뜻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작은 거고, 어, veinti나 treinta는 어, 음료 컵의 기준을 넘어간 음, 훨씬 큰 양동이 같은 그런 걸 이제 의미 비유를 했다는 거죠. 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탈리아에서 유래됐대요. 자, 계속 해볼까요? 당신은 중국어를 배웠나요?
Aprendió chino usted? 또는 usted aprendió chino? 이렇게 해도 되겠죠. Aprender 배우다. Aprender er 동사니까 aprendí, aprendiste, aprendió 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prendió chino usted 이렇게 해도 되고 usted aprendió chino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 요거는 중복되니까 넘어갈게요. 후안이 누구야? ¿Quién es Juan? ¿Quién es Juan? 학교에서 늦게 나갔니? Saliste tarde de la escuela? Saliste tarde de la escuela? 내가 운동을 하다. 음, 오늘 배운 거네요. Hacer ejercicio. Ejercicio. 좀 너무 거추장스럽게 길죠. 어, 하지만 뭐 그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따라야죠. 어. 영어로 치면 exercise가 되겠죠. 음, 운동을 하다. 이 테이블이 더 예쁘다. La mesa es más guapa. La mesa, 어, la mesa es más guapa. 내가 운동을 하다 좀 전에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Hacer ejercicio. 크리스티나에게 스페인어를 가르쳐 나는 Enseño español a Cristina. Enseño español a Cristina. 테이블은 크다. 아, 크다 아까 배웠죠. Grande. La mesa es grande. 후안을 사랑해 나는. Amo a Juan. 카페는 열려있다. El café está abierto. 열려있다. Abierto. 닫혀있다는 cerrado. Cerrado. 음, R, R이 오면은 어, 또는 R이 맨 앞에 왔을 때도 역시 어, rico 맛있다. Que rico, que rico, cerrado 닫혀있다. 스페인어를 배웠니? Aprendiste español? Aprendiste español? 너의 자동차는 어디에 있어? ¿Dónde está tu coche? ¿Dónde está tu coche? 나는 영어 공부해. Estudio inglés. Estudio inglés. 커피 마셨니? 이거 과거형이네요.
너, 어, 너 커피 마셨니? Comiste café? Comiste café? 네가 더 친절해. Eres más amable. Eres más amable. 테이블은 크다. 아까 했죠. 어. La mesa es grande. 어디로 가니? ¿A dónde vas? 이인칭 너에게 물어보는 거니까 vas. Ir 동사죠. 가다 go. Voy, vas, va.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가다 go. 그래서 너 어디로 가니? ¿A dónde? ¿A dónde vas? ¿A dónde vas? 자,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돼지고기 먹고 싶어요. Quiero comer carne de cerdo. 음, 돼지고기. Carne de cerdo. 어, 소고기는 carne de res. 음. 자, 크리스티나를 사랑해. Amo a Cristina. 학교에서 늦게 나갔니? 너는 이인칭 과거형. Saliste tarde, 아, tarde de la escuela. 얘랑 얘랑은 서로 위치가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Saliste de la escuela tarde 이렇게 해도 되고 Saliste tarde de la escuela 해도 됩니다. 자동차 뒤에 있어. Estoy detrás del coche. Estoy detrás del coche. 후안은 어떤 사람이야? Cómo es Juan? Cómo es Juan? 네가 더 예뻐. Eres más guapa. 너 어디에 있어? ¿Dónde estás? 너 어디, 어디 있어 지금? ¿Dónde está? ¿Dónde estás ahora? 어, ¿Dónde estás ahora? 집에서 늦게 나갔어요. 저는 Salí tarde del, de casa. Salí tarde de casa. 내 책이 어디에 있는지 아니? ¿Sabes dónde está mi libro? ¿Sabes dónde está mi libro? 카페는 열려 있어. El café está abierto. El café está abierto. 스페인어 말할 줄 알아? ¿Sabes hablar español? ¿Sabes hablar español? 스페인어를 배웠어 나는. 과거형이죠.
Aprendí español. Aprendí español. 너는 어디 출신이야? De dónde eres? De dónde eres? 뭐 나는 한국 출신이야. 그러면 Soy de Corea. Soy de Corea. 후안은 어떤 사람이야? Cómo es Juan? 이 자동차가 더 좋다. Este coche es mejor. 더 좋다. Mejor. Este coche es mejor. 후안을 사랑해 나는. Amo a Juan. 너 어디 있어? ¿Dónde estás? 당신은 집에서 일곱 시에 나갔나요? Salió de casa a las siete? Usted? 또는 usted salió de casa a las siete? 어, 그래서 usted은 앞에 붙어도 되고 뒤에 붙어도 됩니다. 후안과 함께 있어 나는. Estoy con Juan. Estoy con Juan. 네가 더 친절해. Eres más amable. 요가 안 해. 나 요가 안 해. No hacer, 아, no hago yoga. 일 인칭은 hago죠. No hago yoga. 소고기 먹고 싶어요. 소고기 나왔네요. Quiero comer carne de res. Quiero comer carne de res. 어떻게 학교에 가는지 아니? ¿Sabes cómo ir a la escuela? ¿Sabes cómo ir a la escuela? 너 배드민턴 했니? Hiciste badminton? Hiciste badminton? Hiciste. 아, 아니죠. 어. Hiciste badminton? 마지막 도엽이는 물을 마셨다. 과거요. 도엽 tomó 아, 도엽 tomó agua. 도엽 tomó agua. 자, tomar ar의 과거형은 tomé, tomaste, tomó. 어, i가 안 붙는다겠죠? Er 동사 comer, er 동사는 이제 comí, comiste, comió. I가 붙지만 ar 동사는 i가 안 붙고 그냥 o만 붙는다 했죠. 그래서 도엽 tomó agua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케이, buen trabajo 수고하셨습니다. Buen trabajo. Chao 안녕 할 때는 chao, chao.